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고나 롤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달고나 대란이 엄청 불었는데 달고나 시리즈로 진짜 뭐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다른 달고나도 나왔는데 오늘은 달고나 롤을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위에는 그냥 거의 달고나 같죠? 그러니까 폭신한 달고나예요. 이게 한 커플 싸져 있거든요. 엄청 폭신한 그런 안에 이렇게 시나몬이 들어있는 시나몬 롤이에요. 손으로 먹기 너무 찐득해서 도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딱 이 두께만큼 다 빵이고 요 위에만 달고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달지 않아요, 생각보다. 엄청 씹어. 이 위에 달고나가 맛있다. 달고나랑 시나몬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조합이 좋네. 이 위에 달고나가 딱딱한 그 바삭한 달고나 과자 아니고 그러니까 엄청 부드러운 설탕? 되게 쉽게 이렇게 묻어나는 그런 달고나거든요. 전체적으로 엄청 부드러워요. 이렇게 되게 엄청 부드러운 느낌. 저는 지금 딱 맛있는데 너무 달다 싶으면 요 위에 살짝만 걷어내도 될 것 같은데? 어쩌다가 달고나가 이렇게 유행이 됐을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달고 달고나를 좋아한다면 진짜 달고나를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달고나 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롤이 다 이렇게 생겼지만 약간 좀 더 비주얼로 보완이 됐으면 더 좋겠다 싶은 생각은 있네요. 근데 시나몬이랑 달고나 조합이 되게 좋아서 맛은 엄청 맛있어요. 그러면 다음 달고나 시리즈로 돌아올게요. 바이.